와, 공략 불가입니다. 와, 물도 좀 빠졌고 도저히 집어넣을 공간이 없네요. 작업해도 이건 힘들 것 같아요. 아, 힘들다, 힘들어. 여기도 엄청 빠졌네요. 물이 없네요. 대박입니다, 대박. 아, 물 엄청 빠졌네요. 아, 네 번째 저수지 돌고 돌아서 연밭을 하나 찾아서 왔긴 했는데, 아, 물색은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여기가 제가 작년에 왔을 때 물이 많이 빠졌었거든요. 바닥이 지저분하고 상류는 힘들 것 같고, 여기 한번 짬낚 한번 해왔다가 안 되면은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점점 해는 지고 있는데 저수진이 선정은 못하고 있고 난리 났습니다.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아유, 힘듭니다. 힘들어. 빨리 결정해야 되는데요. 물이 없습니다. 와, 어떻게 이 물을 싹 뺐지? 와, 수심 10에서 20cm고 물이 없어. 와, 가는 곳마다 왜 이러지? 물 없어요. 물색은 좋은데. 대편성 완료했습니다. 한 8대 폈고요. 제방권에서 그냥 짬나기니까 편하게 하려고 대편성했고요. 상류 쪽은 갈 수가 없네요. 힘들어서. 저기 지금 대박이가 대피고 있고, 이쪽은 마을에서 와서 지금 그물을 쳤네요. 어자원이 풍부한가 봐요. 일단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우, 대박의 포인트 진짜 멋있네요. 오, 이야, 저는 제 방에서 하고 대박이는 멋진 중상류 포인트에서 시작합니다.
이제 대편성 다 했고요. 케미 꽂고 드디어 밤낚시 시작해봅니다. 밤낚시 시작하려고 하는데 아, 온기가 들어오네요. 수달과 트랙터 소음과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자리 이동했습니다. 여기는 사람 손이 타지 않은 평지형 저수지인데요. 어차피 짬 나갔으니까 여기서 조금 하다 가야겠네요.